의 주인공이죠. 아,
파주의 아들이라고 써 있고요.
파주의 홍보대사까지 맡고 있는.
네.
예. 소개하겠습니다. 어, 떨려 떨려. 송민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산과 산이 마주서 소근대는 남촌에 아침 햇살 다정히 구름마다 반기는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이쪽도 안녕하세요. 이쪽도 안녕하세요. 산비둘기 쌍쌍이 짝을 찾는 남촌에 피리 부는 목동에 옛 노래가 그리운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고향으로 갑시다. 감사합니다. 침착하시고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파주의 아들 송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파주 시민 화합 체육대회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파주시 홍보대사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여러분들을, 예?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파주시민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어, 처음으로 들려드린 곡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미스터 트롯에서 처음으로 인사를 드렸던 고향으로 가는 배라는 곡이었는데요. 이때 제가 오라트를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그리고 제가 울었을까요? 안 울었을까요? 안 울었어요. <laughs> 눈물만 살짝 고이고 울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또 뜻깊은 자리에서 고향으로 가는 배라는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릴 텐데요. 제 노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 노래 중에 콧바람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어, 정말 빠르고 신나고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실 수 있는 곡인데 저랑 함께 여러분들께서 맞춰주셔야 하는 구호들이 있습니다. 저희 대한민국 팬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하고 어, 저희 팬분들이 해주시는 대로 한번 따라 해주신다면 더 신나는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팬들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맘대로 헤이 맘대로 헤이 당신 맘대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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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번에 헤이를 안 해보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우리 팬분들만 준비되신 것 같아요. 준비되셨나요? 네! 자, 맘대로 맘대로 당신 맘대로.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콧바람 들려드리겠습니다. 맘대로 맘대로 당신 맘대로 사랑이 가는 대로 끌리는 대로 화끈하게 신나게 대문을 열고 오늘 빠빠라 빠빠빠 우울한 개구리로 살지만 말고 후회 없이 미련 없이 벗어나보자. 다 같이요. 맘대로 맘대로 당신 맘대로 뜻대로 뜻대로 당신 뜻대로 눈치 보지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자 가자 콧바람 쐬러. 예. 맘대로 맘대로 당신 맘대로 사랑이 가는 대로 끌리는 대로 화끈하게 신나게 대문을 열고 오늘 맛봐라 빠빠빠 예. 우울한 개구리로 살지만 말고 후회 없이 미련 없이 벗어나보자. 다 같이 맘대로 맘대로 당신 맘대로 뜻대로 뜻대로 당신 뜻대로 눈치 보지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자 가자 꽃바람대로 가자 가자 꽃바람대로. 감사합니다. 안무가 엄청 격하죠? 춤을 엄청 격하게 췄죠? 여러분들 참 거짓말을 잘하시네요. <laughs> 물 한 잔만 마시고 가겠습니다. 뭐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뭐라 그런지 모르겠어요. 잘생겼다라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아, 오늘 이렇게 파주시민 화합체육대회를 하는 날에 날씨가 너무 좋죠? 그쵸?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께서 나들이를 가시나 봐요. 제가 사실 조금 늦게 도착을 했는데 차가 정말 많았어요. 여러분들 오시는데 길이 막히진 않으셨나요? 막혔어요? 안 막혔어요? <laughs> 괜찮대요. 괜찮다고요. 네. 어, 방금 들려드린 곡은 콧바람이라는 제 노래 중에 가장 빠른 노래인데 어떻게 좀 노래가 괜찮나요? 네. 여러분들 귀에 좀 익숙하신가요? 네. 노래방 가서 많이 불러주시고 또 이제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추석 때 꼭 가족들 앞에서 한 번씩 불러주세요. 그래야 히트곡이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음 노래 들려드릴 텐데요. 조규철 선배님의 운명 같은 여인 들려드리겠습니다.
생머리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여인을 만난 건 행운이었어. 밤늦은 카페 달콤한 음악 속에서 사랑을 나눠 마셨다. 예. 하늘이 허락한 우리의 사랑이라면 질투 따윈 난 두렵지 않아. 때로는 서로의 양보가 필요한 후에 사랑은 그때 완성되니까. 먼 날 돌아보며 우리들의 선택을 후회할 수는 없어. 사랑하고 미워하며 깊어가는 그 정에 인생을 건다. 누굴 만나 사랑해도 지금처럼 행복할까 운명 같은 여인. 사랑을 그대 가슴에. 예. 손머리로 박수. 갈색 립스틱 촉촉히 젖은 입술로 웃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어. 밤 깊은 거리 희미한 불빛 속에서 사랑을 태워 마셨다. 예, 다 같이. 하늘이 허락한 우리의 사랑이라면 질투 따윈 난 두렵지 않아. 때로는 서로의 양보가 필요한 후에 사랑은 그때 완성되니까. 먼 날 돌아보며 우리들의 선택을 후회할 수는 없어. 사랑하고 미워하며 깊어가는 그 정에 인생을 건다. 누굴 만나 사랑해도 지금처럼 행복할까 운명 같은 여인. 사랑을 그대 가슴에.
물 좀 마실게요. 아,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래 무대에서 땀을 진짜 안 흘리거든요. 왜냐면 저는 삼십 센티미터 가수라고 불렸어요. 요 안에서 움직이질 않았었는데 오늘 이렇게 파주시에 오니까 제 몸이 저절로 들썩들썩 움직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즐기고 계시죠? 신나신 거 맞죠? 더 큰 목소리가 필요해요. 여러분 즐거우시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다 같이 즐길 자리를 만들어주신 김경일 파주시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어, 제가 앞으로 파주시 홍보대사로서 파주시를 알리는데 더 많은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한 곡밖에 안 남았습니다. <laughs> 안 된다고 해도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제가 계약서를 이미 썼기 때문에 한 곡만 하고 가야 되는데요. 한 곡만 하기가 너무 아쉬워서 세 곡을 한 곡 안에 뭐, 뭐, 뭘 말도 안 나와요. 세 곡을 한 곡 안에 모아놨어요. 그걸 뭐라고 하죠, 여러분? 메들리라고 하죠. 오늘 처음 여러분들께, 아니 제가 이 메들리를 처음으로 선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끝, 끝날 때까지 신나게 즐겨주시고, 어, 메들리다 보니까 앉아 계시면 별로 안 신나요. 그쵸? 앉아 계시는 분들 제가 미워할 거니까 마지막 메들리 때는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소리 질러! 도대체 왜 이럴까? 누가 좀 알려줘봐. 왜 자꾸 어두워만 지면은 밖으로 나가는지 모르겠어. 오늘은 또 어디서 그럴 것 같아. 분명히 어제처럼 별 볼일 없이 끝날 테지만 오늘 밤이 이 세상에서 마지막이 될 것처럼 혼신의 힘을 다해서 다 같이 춤추고 노래해. 한 마리 새처럼 내가 혼자라는 외로움이 그 안에 다시 못 들어오게 비라도 내리게 하늘을 찔러봐. 저기 맑은 하늘 모두 다가 너의 세상이니까 춤추고 노래.